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라마톡파원입니다. 지난 화에서 이 두 사람의 첫 공식 데이트 같은 장면 다들 보셨죠? 연지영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곱게 단장했고 이헌은 곤룡포 대신 자맹복을 입고 따라 나섰습니다. 겉으로는 재료 탐색이지만 사실상 데이트였죠. 저작거리에서 지영은 노리개를 바라보고 이헌은 그녀 모르게 선물을 준비합니다. 꽃신, 비단, 그리고 붓꽃 선물까지 오가는 그 장면, 설레었잖아요.
갖고 싶어 하는 것 같아서 말이다.
이 대사 한 방에 설레서 난리 났었죠. 그렇게 달콤하게 돌아온 지영, 하지만 문 앞에서 마주친 건 명나라 숙수 아비수의 도발. 수라간은 이미 숙수들이 기죽어 초토화된 상태. 그러자 지영은 칼을 부러뜨리며 우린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듯 숙수들을 다독였고 다시 전투력을 불태우기 시작했습니다. 7화 예고편에 압력솥 만들겠다고 나선 지영, 그리고 그 곁을 지키겠다는 듯 따라붙은 이헌. 그런데 거기서 끝이 아니라 살수 습격이라니. 지영이 쓰러지고 이헌이 절규하는 모습까지 저 혼자만 소름 돋았던 건 아니죠? 오늘은 바로 그 뒤 7화와 8화에서 어떤 일이 펼쳐질지 예측 스토리를 풀어드릴게요. 예고편 장면에서 우리 눈을 사로잡았던 바로 그 압력솥 설계도가 현실이 되려고 합니다. 3주 연속 화제성 1위를 차지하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은 연지영이 이제 진짜 승부수를 던지는 거죠. 이 압력솥이요. 조선에서 이걸 만들 수 있는 사람이 한 명 있어요. 미슐랭 3스타 식당에서 갈고 닦은 연지영의 손끝에는 21세기 최고 요리 기법이 살아 숨쉬고 있어요. 압력솥이라는 건 단순한 냄비가 아니에요. 뜨거운 열과 높은 압력으로 시간의 마법을 부리는 도구죠. 보통 3시간 걸릴 갈비찜을 30분 만에 완성시키고 질긴 고기도 젓가락으로 찢어지게 만드는 그런 기적 말이에요. 그런데 이걸 조선시대에 만든다고요? 이건 마치 조선시대에 핸드폰을 만들겠다는 것만큼이나 무모한 도전이잖아요. 하지만 우리 지영이에겐 비밀 무기가 있어요. 대호군은 장영실의 후손인데 바로 조선 최고의 천재 발명가 장영실의 후손 장춘생이에요. 이 만남은 정말 운명이라고 할 수밖에 없어요. 시간을 뛰어넘은 두 천재의 만남. 한 명은 미래의 요리 기술을, 한 명은 조선의 최고 기술력을 가지고 있으니 말이에요. 연지영과 이헌이 함께 장춘생을 찾아 떠날 거라는 건 뻔해요. 6화에서 보여준 그 달콤했던 시장 데이트의 연장선상에서 이번엔 진짜 조선 깊숙한 곳까지 가게 될 거예요. 시청자들 사이에서 사랑스러운 로맨스 케미가 폭발했다는 찬사가 나올 정도니까 이번 여행에서는 얼마나 더 달달한 장면들이 나올지 벌써부터 심장이 두근거려요.
내가 같이 다녀오는 게.
이헌이 정말 달라졌네요. 연지영이 압력솥을 만들러 몰래 궁을 나간다고 하니까 굳이 안 가도 되는데 자기도 따라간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사랑에 빠진 남자의 모습이죠. 왕으로서의 체면? 그딴 건 이미 연지영 앞에서는 의미 없어요.
내 다리 아파 죽겠구나.
이 장면은 정말 웃길 것 같아요. 장영실의 집이 산속 깊은 곳에 있나 봐요. 평생 궁궐에서만 살던 이헌이 산길을 걸으려니 얼마나 힘들겠어요. 다른 신하들은 분명히 전하, 굳이 왜 오셨습니까? 라는 눈빛을 보낼 텐데 이헌은 그런 거 신경 쓸 겨를도 없이 연지영만 바라볼 거예요. 이런 장면들이 바로 로맨틱 코미디의 진수죠. 무소불위의 절대 권력자가 사랑 앞에서는 그냥 평범한 남자가 되는 거니까요. 시청률 11.1%를 기록하며 올해 tvN 드라마 최고 시청률을 경신한 이유가 바로 이런 세밀한 로맨스 때문이에요. 하지만 이 달콤한 여행이 그리 순탄하지만은 않을 것 같아요. 제산대군의 음모가 이미 시작됐거든요.
주상께서 또 궐을 비우셨다.
궁 밖에 워낙 험한 일들이 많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표적은 대령숙수다.
소름 돋지 않나요? 제산대군이 왕이 궁을 비운 틈을 노리고 있어요. 이번엔 정말 본격적인 악역 모드로 바뀌는 거죠. 지금까지는 어딘가 귀여운 면도 있었는데 이제는 진짜 무서운 면모를 보여줄 것 같아요. 연지영을 표적으로 삼겠다는 건 단순히 요리 경합을 방해하려는 게 아니에요. 이헌의 약점을 노리는 거죠. 연지영이 위험에 처하면 이헌이 어떻게 나올지 뻔하니까요. 드디어 장춘생의 집에 도착했나 봐요. 진상이라고 외치는 연지영의 모습이 보이는데 이건 이헌에게 하는 말이에요. 굳이 앞장서서 문을 여는 이헌의 모습을 보고 있는 거죠. 아마 장춘생의 성격이 상당히 독특할 것 같아요.
저런 미친 놈을 봤나?
이건 이헌이 장춘생을 보고 한 말이에요. 그런데 집에 대포를 설치해놨다니. 이게 바로 장영실 DNA죠. 요즘으로 치면 최고급 보안 시스템을 조선시대 버전으로 만든 거예요. 대포예요. 다들 피하세요. 연지영이 당황해서 외치는 이 장면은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21세기에서 온 사람도 깜짝 놀랄 만큼 장춘생의 발명품이 대단하다는 뜻이죠. 장춘생은 처음엔 이들을 의심할 거예요. 특히 연지영이 미래에서 왔다는 말은 절대 믿지 않겠죠. 하지만 연지영이 압력솥의 정확한 원리를 설명하고 요즘 요리법까지 직접 보여주면 점차 마음을 열 거예요. 여기서 주목할 점은 연지영의 요리 실력이 또 한 번 빛을 발할 거라는 거예요. 단순히 설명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혁신적인 요리를 만들어서 장춘생을 완전히 설득시킬 거예요. 미슐랭 3스타 식당 수셰프의 진가가 조선 최고의 기술자 앞에서 증명되는 순간이죠. 그런데 갑자기 큰일이 벌어지나 봐요. 연숙수 연숙수라며 이헌이 부르는 소리가 들리고 연지영이 쓰러져 있는 모습이 보여요.
이 순간만큼은 대령숙수가 아니라 그냥 연숙수라고 부르는 거죠. 위급한 순간에는 격식보다 진심이 먼저 나오는 법이니까요. 연지영이 쓰러진 이유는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어요. 제산대군의 습격을 받았을 수도 있고, 압력솥 제작 과정에서 사고가 났을 수도 있고, 아니면 무리해서 쓰러진 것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가장 가능성이 높은 건 제산대군의 음모 때문일 것 같아요. 아마 7화 중반쯤에 습격 장면이 나오고 그 과정에서 연지영이 다치는 거죠. 이때 이헌이 연지영을 목숨 걸고 지키려다가 둘 다 위험에 처할 거예요. 이 장면은 7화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될 거예요. 임윤아가 화제성 부문 1위, 이채민이 2위에 오르며 보여준 그 케미가 가장 극적으로 드러나는 순간이죠. 이헌이 연지영을 안고 절규하는 장면에서 시청자들은 완전히 로맨스에 빠져들 거예요. 8화에서는 연지영이 깨어나면서 두 사람의 관계가 한 단계 더 발전하게 될 거예요. 생사의 고비를 넘기면서 서로에 대한 마음을 확실히 깨닫게 되는 거죠. 압력솥 제작이 본격화되면서 연지영의 진가가 드러날 거예요. 6화에서 정해진 명나라와의 세 번 경합, 그 첫 번째 주제가 바로 지금까지 본 적 없는 고기 요리였잖아요. 연지영이 압력솥으로 만들 요리는 아마 매운 갈비찜일 것 같아요. 뜨겁고 압력이 높은 상태에서 오랜 시간 요리해서 고기를 완전히 부드럽게 만드는 거죠. 젓가락으로만 찢어질 정도로 부드러우면서도 고기 맛은 그대로 살아있는 그런 경지 말이에요. 여기에 6화에서 발견한 고추가 등장할 거예요. 고춧가루를 만들어서 새로운 양념을 개발하는 거죠. 조선시대 사람들이 경험해보지 못한 깊고 진한 매운맛을 만들어낼 거예요. 명나라 사신들이 이 매운 갈비찜을 보는 순간을 상상해보세요. 우곤이 마카롱에 완전히 넘어갔던 것처럼 이번에는 이 혁신적인 매운 갈비찜에 충격을 받을 거예요. 7화와 8화에서 연지영과 이헌의 로맨스는 정점에 달할 거예요. 궁 밖에서의 여행, 위험한 상황에서 서로를 지키는 모습, 그리고 생사의 고비를 함께 넘기는 과정에서 두 사람의 사랑은 확실해질 거예요. 특히 이헌의 변화가 눈에 띌 거예요. 왕으로서의 차가운 모습보다 한 남자로서의 감정이 앞서기 시작하면서 더욱 인간적이고 따뜻한 모습을 보여줄 거예요. 연지영 앞에서는 그냥 평범한 남자가 되는 거죠. 하지만 달콤함만 있을 리는 없죠. 제산대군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할 거예요. 지금까지 어딘가 귀여운 면도 있었지만 이제는 진짜 무서운 악역의 면모를 드러낼 거예요. 강목주도 더욱 적극적으로 나설 거예요. 제산대군의 지시를 받아서 연지영을 없애려는 시도를 할 것 같아요. 가장 주목해야 할 건 공길의 변화예요. 5화에서 드러났던 그의 과거, 자웅원에서 죽은 누나와 강목주를 연결하는 비녀의 비밀이 본격적으로 풀릴 거예요.
공길이 연지영을 도와주는 것 같지만 사실은 자신만의 복수 계획을 실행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연지영과 이헌이 궁 밖에 있는 동안 궁 안에서 공길이 어떤 움직임을 보일지가 정말 궁금해요. 아마도 강목주와 직접 만나는 장면이 나올 것 같아요. 그 과정에서 과거의 진실이 조금씩 드러나면서 새로운 갈등이 만들어질 거예요. 수라간 식구들도 변할 거예요. 엄봉식과 맹만수가 연지영의 압력솥 방법을 배우면서 자신들만의 요리로 발전시키는 모습을 보여줄 거예요. 명나라와의 경합을 앞두고 팀워크가 최고조에 달하는 거죠. 두 번째 경합 주제였던 서로 요리를 바꿔서 하는 것에서 연지영이 명나라 요리를 만들어야 하는 상황이 올 거예요. 6화에서 만난 명나라 요리사들의 요리법을 거꾸로 분석해서 더 발전된 버전을 선보이는 거죠. 여기서 연지영의 프랑스 요리 기술과 중국 요리의 만남이 어떤 시너지를 낼지 정말 기대돼요. 아마 전통 중국 요리의 기본에 요즘 플레이팅과 조리법을 합친 완전히 새로운 요리를 선보일 거예요. 명나라 사신들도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특히 우고는 연지영의 실력을 인정하면서도 동시에 경계심을 품게 될 거예요. 그들만의 비밀 무기를 준비해서 연지영에게 도전장을 내밀 거예요. 8화 마지막은 분명히 엄청난 충격으로 끝날 거예요. 여러 가능성 중에서 가장 가능성이 높은 건 연지영이 미래로 돌아갈 위기에 처하는 거예요. 로맨스가 절정에 달했을 때 이별의 위기가 찾아오는 건 로맨틱 코미디의 정석이잖아요. 연지영이 갑자기 미래로 돌아가려는 현상을 겪게 되고 이헌이 그녀를 붙잡으려고 애쓰는 장면으로 8화가 끝날 거예요. 아니면 옛날 책에 대한 결정적인 단서를 발견하지만 그와 동시에 더 큰 위기가 닥칠 수도 있어요. 연지영의 정체가 명나라 사신들에게 발각될 위험이라든지 제산대군의 음모가 성공할 뻔한 상황이라든지 말이에요. 결국 이 모든 이야기의 핵심은 연지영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예요. 조선에 남아서 이헌과 함께할 것인가 아니면 미래로 돌아갈 것인가 말이에요. 8화에서는 이 선택의 순간이 다가올 거예요. 연지영이 압력솥으로 첫 번째 경합에서 승리하고 이헌과의 사랑도 확실해지는 순간 말이죠. 하지만 그때 갑자기 미래로 돌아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기거나 아니면 어쩔 수 없이 돌아가야 하는 상황이 벌어질 거예요. 자, 여러분. 지금까지 폭군의 셰프 7화와 8화를 미리 들여다봤는데 어떠셨나요? 압력솥이라는 소재 하나로 이렇게 많은 이야기를 풀어낼 수 있다니 정말 작가님의 상상력에 박수를 보내고 싶어요. 연지영과 이헌의 달달한 로맨스부터 제산대군의 소름 돋는 음모, 그리고 공길의 숨겨진 정체까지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는 전개가 기다리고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은 연지영의 압력솥 요리가 명나라 사신들을 완전히 제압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이헌과 연지영의 사랑이 모든 시련을 이겨낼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만의 예측도 들려주세요.
다음에도 여러분의 드라마 라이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 드릴게요. 그럼 토요일 밤 우리 모두 TV 앞에서 만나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정말 정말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